할머니가 여전히 여기 계신 것이 그냥 기뻐요. 컨트리 뮤직 아티스트 메켄지 핍스. 그것은 마치 영혼은 떠났지만 그 사람은 아직 이곳에 있는 것과 같아요. 라고 메켄지 핍스는 알츠하이머를 앓고 있는 할머니에 대해 말한다. 가수인 그녀는 좋은 날과 나쁜 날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한다. 내슈빌 출신의 싱어송라이터 맥켄지 핍스는 아주 어릴 때부터 노래 부르는 것을 좋아했다. 특히 그녀의 어머니의 가족은 매우 음악적이었다. 그들은 다양한 악기를 연주했고 외삼촌 중 한 명은 유명한 작곡가였어요. 외삼촌은 조니 캐시 형제, 앨리슨 크라우스, 크리스탈 게일 등을 위한 노래를 작곡했죠. 어린 시절 그녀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할머니를 방문했다. 할머니는 항상 그 자리에 계셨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주셨어요. 할머니 집에서 저는 정말 행복했어요. 그런데 이러한 목가적 생활에 제동이 걸렸다. 지난해부터 할머니의 기억은 희미해지기 시작했어요. 할머니의 알츠하이머병은 매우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할머니는 진짜 할머니가 아니에요. 그녀는 좋은 날과 나쁜 날이 있다고 말한다. 어떤 때는 할머니와 함께 있으면서 좋은 대화를 나누어요. 또 다른 날에는 할머니와 대화를 나누는 것이 다시 어렵다. 할머니 생일에 저는 할머니를 저녁 식사에 초대하고 싶었어요. 할머니는 한동안 레스토랑에 가보지 못하셨고 우리는 할머니가 어떤 반응을 보이실지 알 수 없었죠. 라고 맥켄지 핍스는 회상한다. 그리고 그날은 역시 그다지 좋게 시작되지 않았다. 할머니는 외출 준비를 하는 시간에 원했던 대로 협조하지 않으셨다. 저는 화가 났어요. 할머니는 제정신이 아니야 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저는 소파에 앉아서 펑펑 울었어요. 물론 할머니의 잘못은 아니었다. 이 병은 마치 영혼은 떠났지만 사람은 여전히 이곳에 있는 것과 같아요. 그러나 맥켄지 핍스는 씩씩하게 행복한 표정을 지으려고 노력했다. 이날은 어쨌든 할머니의 날이었으니까요. 그런 다음 우리는 즐거운 시간을 보냈죠. 그냥 행복함. 오늘날 맥켄지 핍스는 이렇게 말한다. 할머니가 여전히 여기 계시다는 것이 그냥 매우 기쁩니다. 자신의 삶에 할머니, 할아버지를 포함시킬 수 있는 호사를 누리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맥켄지 핍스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힘을 얻는다. 그녀는 하나님이 안 계셨다면 어떻게 되었을지 알지 못한다고 말한다. 저는 매일 저녁 기도합니다. 제가 느끼는 것을 항상 하나님께 말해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위한 방법을 갖고 계셔요. 그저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그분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 모두를 사랑하신다고 그녀는 말한다. 당신이 주님을 삶에 받아들이고 그분이 다스리도록 허락한다면 당신의 삶은 날마다 더 좋아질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